안녕하세요, 김포닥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책은 Start With Why, 나는 왜 이 일을 하는가 라는 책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왜 일을 하고 계신가요? 혹은 왜 공부를 하고 계신가요? 왜 취업 준비를 하고 계신가요? 왜 대학원 진학을 고민하고 계신가요? 이 영상을 시청하기에 앞서 한번 고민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떠오르는 생각이 있다면 다음 내용을 들으셔도 좋습니다. 이 책의 저자 사이먼 시넥은 2009년 테드에서부터 골든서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왔습니다. 골든서클은 Why, How, What으로 이루어진 세 개의 동그라미인데요. 이 책은 이를 기준으로 골든서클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지만 저는 진로라는 측면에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우리가 흔히 진로를 생각을 할 때 직업을 생각하는 경우가 많다고 생각해요. 저도 예전에는 그랬습니다. 교수, 전문가, 연구원 같은 것들을 생각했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그 직업들을 선택하기까지의 사고 과정이 너무 단순했다고 생각해요. 적성에 맞는 것 같다. 혹은 안정적이다. 혹은 대학원에 다니고 있으니까 같은 이유들이었어요. 이런 단순한 이유들론 선택할 수 있는 직업의 종류는 너무나 한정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진로의 방향이 엄청 좁아지겠죠. 진로의 방향이 좁아지면 그만큼 실패할 확률이 높아지고 실패했을 때 차선책을 마련하기 어려워집니다. 그럼 더 실패하지 않기 위해 기를 쓰게 되고 그럼 삶의 여유가 없어지겠죠. 다시 골든서클을 보면서 이야기해보면 방금 말씀드렸던 직업이라는 것은 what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why는 삶의 의미라고 할 수 있겠네요. 결국 진로를 결정할 때 직업을 먼저 떠올리는 것은 외부에서부터 골든서클로 향하는 화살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외부에서부터 들어오는 화살표는 다양한 what에 접근하기가 어려워요. 또한 what에서 why로, 즉 직업에서 삶의 의미를 찾는다면 다양한 화살표 속에서 일관된 삶의 이유를 찾기가 어려워집니다. 그러다 보면 돈이나 명예 같은 것들이 삶의 의미가 되기 쉽겠죠. 하지만 사이먼 시넥은 골든서클 중심에서 외부로 나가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Why에서 what으로 향해야 한다는 것이죠. 즉, 삶의 의미를 먼저 정하고 그 의미에 맞는 직업을 선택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삶의 의미라고 하면 좀 어려우니까 저는 꿈이라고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반드시 꿈은 동사로 정의되어야 해요. 꿈을 동사로 정의해야 하는 이유는 제가 전 영상에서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제 꿈을 예시로 들어볼게요. 제 꿈 중에 하나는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각자 자신의 꿈을 꿀 수 있게 돕는 거예요. 이러한 why를 가지고 있다면 how는 구체적인 행동이 될 수 있어요. 꿈에 대한 책을 쓴다거나 유튜브를 통해서 제 생각을 전달한다거나 혹은 강연을 통해서 사람들한테 다양한 이야기를 할 수도 있겠죠. 또한 제가 개발자로서 무엇인가 만들고 싶어하는 사람들의 꿈을 도울 수도 있을 거예요. 이렇게 why가 정해지면 무수히 많은 방향으로 화살표를 뿌릴 수 있습니다. 꿈에 대한 책을 쓴다면 작가가 되겠고, 유튜브를 한다면 유튜버가 되겠죠. 강연을 한다면 강연자가 되겠고, 개발자로서 무엇인가 만들 수도 있고, 창업을 통해서 사람들의 진로 혹은 꿈에 대해서 도울 수도 있을 거예요. 이렇듯 why를 이루기 위해 어떠한 직업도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직업의 구애를 받지 않고 다양한 방향으로 자신의 why를 실현해 갈 수 있겠죠. 그렇게 되면 범위가 작은 what, 그러니까 몇 개 되지 않는 직업을 바라보고 삶을 사는 것보다 그 삶의 과정을 즐길 수 있게 될 겁니다. 전 예전에 대학원에서 공부를 하거나 일을 할 때면 내가 대체 여기서 뭐 하고 있나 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돈도 벌어봤는데 돈이 생긴다고 해서 이런 생각이 사라지진 않더라고요. 그때부터 내가 왜 일을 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많이 고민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에 대한 결론으로 저는 자신만의 꿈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여러 가지 일들은 제 꿈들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매우 만족스러운 삶을 살고 있어요. 아직 많이 준비 단계지만 그 과정을 즐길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자, 영상 처음에 했던 질문들이 기억나시나요? 여러분들은 왜 일을 하고 계신가요? 여러분들의 꿈이 무엇인가요? 이 책을 읽으면서 여러분들도 자신만의 꿈에 대해서 한 번쯤 고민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